안녕하세요. 가훈 대표 최재헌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운영하는 사무실하고 두모래 리조트, 두모래 피싱샵 인근에 있는 매우 가깝게 있는 문도지 오름이라는 명소에 한번 가볼 텐데요. 제가 제주에 살면서 오름이 365개나 되는데 한 120여 개 정도는 다 다녀본 것 같습니다. 웬만한 유명한 오름은 다 올라가 봤는데 얼마 전에 저희 회사 그 장상무님이 TV에 나왔는데 너무 좋고 저희들이 근무하는 곳에 너무 가까워서 퇴근하면서 들렸다고 사진하고 영상을 보여주는데 너무 풍경이 이뻐서 제가 점심 식사하자마자 가까우니까 소화도 될 겸 바로 이제 가서 한번 촬영도 해보고 하려고 합니다.
약 600m 앞에서 탄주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약 300m 앞에서 탄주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앞으로 제가 제주도에 어느 누구보다 숨은 명소들을 많이 알고 있는데 이런 영상을 남길 필요가 있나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근데 제가 이주 컨설팅을 하고 건설을 하다 보니까 제주에 내려오는 분들이 막상 제주 내려오시면 제주도가 유명 관광지를 돌고 나면 어디 가볼 데가 없다라고 입도하셔서 하시는 분들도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제주에 한 13년 정도 살아보니까 제주는 서울 면적의 3배나 되고요. 굉장히 많은 숨은 명소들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그 숨은 명소를 하나하나 찾아가는 그런 컨셉을 짜서 챕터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그냥 부담 없이 봐주시면 좋겠고요. 저처럼 제주 자연을 사랑하고 풍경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흥미있게 봐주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오늘 첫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잠시 후 문도지 오름 입구가 굉장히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그 입구 쪽에서부터 정상까지 한번 간단하게 촬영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문도지 오름은요, 그 저지 문화마을에 있는 방림원 샛길로 이렇게 쭉 빠지면 지금처럼 보시는 것처럼 양쪽에 삼나무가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요. 바닥에 다 송이네요. 제가 뭐 조경 워낙 좋다 보니까 이 산길로 그대로 차는 넉넉히 들어가고요. 계속 이렇게 한참 들어갑니다. 근데 주변 풍경이 이쁘고 지금 보시면 여기가 몰랐는데 올레길이네요. 이제 올레꾼들도 보이고 이 자체가 올레길, 여기 깃발 보니까 올레길이네요. 올레길. 저도 오름을 많이 다녔는데 이 문도지 오름은 들어가는 입구가 일단은 시원시원해서 좋네요. 제가 차가 좀 큰 편인데 들어가는 길에도 이렇게 널찍하게 또 포장도 다 돼 있어서 진입하기는 굉장히 좋네요. 접근성이. 그리고 좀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 뭐 올레꾼, 아무래도 TV에 나오면 관광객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이 한 대 오더라도 크게 어려움 없이 비껴서 갈 수 있어서 그런 부분도 마음에 드네요. 잠시 후 오름에 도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도착했는데요. 문도지 오름 앞에 주차장까지 비포장 도로 구간이 조금 있네요. 장마철이나 또는 폭우가 내린 후에는 조금 조심해야겠네요. 보니까 바닥에 많이 파인 거 보니까 이게 폭우에 쓸려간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비포장 도로가 있으니까 차체가 너무 낮은 자가용은 뭐 가시는데 어려움은 없지만 그래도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네요. 어르신분들이나 이렇게 가실 때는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가끔 가다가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 여기는 사유지입니다. 사유지. 이게 말들이 일로 넘어다니고 훼손시키기 때문에 이게 사람만 통과하게 이렇게 대부분의 오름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꽝소리가 여기저기서 진짜 많이 울립니다. 조금만 올라가면 그 장상무님 말로는 10분만 가면 정상이라고 했는데 금방 정상에 그럼 와야 되는데 <laughs> 여기가 사유지다 보니까요, 이렇게 중간중간 말이 다니는 길을 만들어 놓으셨고 이렇게 말 물 먹으라고 물통까지 이렇게 준비해 주셨네요. 정상입니다 벌써. 와. 상무님이 여기 말이 그냥 사유지다 보니까 말이 그냥 풀어져 있다 그러더니 진짜 말이 엄청 많이 풀어져 있네요. 말 쪽에 가서 한번 또 촬영해 봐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좀 독특한 풍경이네요. 자유분방하게 풀어져 있는 저런 방목하는 말들과 관광객들이 어울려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름을 제가 많이 다녀봤지만 여기 오름처럼 이렇게 또 말이 사람과 편안하게 이렇게 공존하는 또 이런 공간은 또 처음이네요. 독특하네요. 지금 올라가는 데가 여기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 저기 기지국 있네요. 통신사 기지국. 저희가 제일 높겠죠. 저쪽으로 올라가서 마지막 view 보여드리면서 오늘 문도지 오름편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한 10분도 안 돼서 한 10분 정도면 올라오네요. 지금 여기가 정상이네요. 한라산은 지금 구름에 가려져 있고요. 이쪽으로 보니까 산방산 보면은 가파도하고 송악산, 가파도 저 뒤에 흐릿하게 나오는 게 저게 마라도입니다. 마라도까지 다 나오네요. 마라도까지. 예, 오늘은 가훈방송 제주도 탐방편 제1편입니다. 문도지 오름에 왔고요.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저쪽 보시면 구름 낀 한라산의 오름들 너무 이쁘네요. 저 한번 삐 한번 돌아보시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숨은 비경 찾아서 구독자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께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